자, 박기영 과기혁신본부장의 임명을 놓고선요, 과학계 또 야당, 청와대 여러 논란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공도 있고 과도 있다, 같이 좀 봐달라라고 청와대가 어제 해명, 설명까지 내놨습니다마는 여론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IT 과학기술 최고로 만든 공도 평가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마는 황우석 사태와 관련돼서 여전히 과가 더 크다라는 주장이 많이 있습니다. 공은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과에 관련돼서도 역시 이제 황우석 사태에 책임이 있는데 어떻게 그것이 벌써 잊혀지고 다시 과기혁신본부장이 될 수 있느냐라는 반론이 있습니다. 서울대 교수들이 집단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한국 과학계에 대한 모독이다 이런 얘기를 해놓고요. 국민의당에서는 박기영 공이 있다면 최순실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손혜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쯤 되면은 박기영 본부장이 알아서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서 오늘 석간신문에는 주말쯤에 박기영 본부장이 스스로 자진 사퇴할 것이라는 기사도 좀 실려 있습니다. 자, 관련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황우석 박사 사건은 국민에게 실망과 충격을 안겨주었고 과학기술인들에게도 큰 좌절을 느끼게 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과학기술을 총괄한 사람으로서 전적으로 책임을 통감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특히 황우석 박사의 그 사이언스지 논문에 공저자로 들어가게 된 것은 제가 신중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좀 더 신중했어야 한다는 그런 후회와 함께 그렇지 못한 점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박기영 과학혁신본부장은 황우석 교수 사건 당시 과기보좌관이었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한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지고 과기보좌관직에서 물러난 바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IT 분야와 과학기술 분야의 국가 경쟁력은 참여정부 시절 가장 높았습니다. 그 점에서 박기영 과학기술보좌관은 공도 있었습니다. 그의 과와 함께 공도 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박기영 과기혁신본부장 얘기를 하고 있는 사이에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박기영 본부장이 자진 사퇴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르면 주말쯤에 사퇴할 것이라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저녁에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이미 질문이 주어져서 다들 글을 쓰시긴 했는데 예, 뭐 자진 사퇴했으니까요. 자진 사퇴한 부분까지 감안해서 짧게 좀 듣겠습니다. 차명진 의원부터 좀 듣겠습니다.
네, 이게 박기영 전 본부장의 공과 과에 대해서는 다른 분도 다 아실 거예요.
빠릅니다. 벌써 전자를 붙이시는군요. 예.
공은 줄을 잘 섰고 과는 줄기세포 사태.
예.
그런데 이분이 거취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지금 발표 나기 전에 제가 이걸 그렸는데 그 위에서 미리 올라와 있는 탁 아무개 씨가 손을 내밉니다. 이 손을 내미는 이유는 잡아주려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밀어내려고 그러는 걸까요? 밀어낸 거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어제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공도 있다라는 부연 설명을 할 때만 하더라도 그냥 안고 가겠다는 게 아닌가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명예로운 퇴진을 위해서 판을 깔아준 거 아니라는 시각도 좀 있었어요.
그 공과를 얘기하기 전에 인사로 국민들한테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
예.
그 죄송한 주체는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인사로 지금 국민들한테 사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박기영 전 본부장을 뭔가 체면 좀 세워줘서 자기 해명도 하고 나가기 위한 방안이다. 그렇게 먹고 저는 뭐 빠를수록 좋다고는 했는데 지금 공헌론은 잘 모르겠고 과로 따지면은 그동안 이 정부에서 물러난 장관급이 2명 아닙니까?
예. 예.
안경환, 조대엽. 조대엽 전 노동부 장관 후보자는 음주운전으로 물러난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음주운전. 그게 제일 컸어요. 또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는 뭡니까? 그 허위로 결혼신고한 거.
예.
본인의 동의를 안 그것보다 지금 이 물러난 박 본부장의 허물이 엄청나게 크죠.
예.
차관급이니까 인사청문회를 안 거쳤을 뿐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물러나야 하는 것이죠.
예.
그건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도 당연히 물러나야 하는 거고 이런 인사에 대해서 뭐 자잘못을 꼭 따질 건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책임을 좀 져줘야 합니다.
예. 과학계의 생각보다도 강한 반발, 이걸 미처 예상도 못하고 그러면 박기영 전 보좌관을 본부장으로 임명한 것인가. 인사책임 논란도 또 불거지겠군요. 우리 박상민 박사님 얘기 좀 듣겠습니다.
저는 이 박기영 사퇴 늦었습니다. 좀 빨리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본인이 청와대에서 제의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접었어야죠. 어제 청와대 발표는 밀어붙이려고 그러는데 워낙 반발이 거세고 내부적으로도 여당에서도 반발이 나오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은 사퇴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 인사의 최악의 인사였습니다.
예.
자, 과와 공을 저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과는 제가 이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태산입니다. 과는 태산입니다. 태산. 과학기술 혁신의 대상입니다. 대상. 혁신의 주체가 아니라 대상.
그런데 공은요. 공은 조금 적어놔서 공은 별로 없습니다.
예.
티끌만큼 있습니다. 그렇다고 얘기하면은 본인부터 사양을 했어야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예.
저는 공은 잘 모르겠고 일단 <laughs> 과만.
다들 공은 잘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여기 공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좀 비춰주세요. 이렇게 많이 적혀져 있어요, 공이.
근데 제가 되게 추상적이고 저건 사실 그때 있었던 모든 인사들에게 해당되는 거라 본인에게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줄 잘 쓴 게 공이라니까.
제가 보기에 과는 무책임 학자적 양심의 문제 무능력 이건데요.
예.
그 당시에 사이언스지의 공동저자로 올리자고 황우석 박사한테 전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왜? 사이언스지가 얼마나 정말 중요한 학술지인데 거기에 이름 하나 올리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게 공부를 해야 되고 논문을 써야 되는데 황우석 박사가 왜 그런 논문에다가 같이 공동저자를 올리겠다고 했겠습니까?
예.
그 당시에 이분이 청와대 보좌관으로 있으면서 그 황우석 박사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주었겠죠. 그러니까 고마워서 했겠죠. 그런데 이번에 본부장에 만약에 임명이 돼서 그들이 있었다면 20조 원을 주무르게 됩니다. 저는 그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보고 논문 표절을 조금 했다고 해서 지금 전부 다 청문회에서 문제가 되는 상황인데 학자적 양심으로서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아무런 사과도 없이 그냥 물러났다는 것도 무책임한 행동이었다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실 이 황우석 사태로 인해서 줄기세포 연구가 그 이후에 상당히 좀 침체됐습니다. 일본이 우리를 앞질러 갔고요. 그렇죠. 뭐 과를 따지면 여러 개 있겠습니다만 공도 있다라고 어제 <laughs> 박수현 대변인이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다들 공은 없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군요. 예. 이 실장님. 예.
예, 일단 청와대 인사위원회가 정의당임이 밝혀졌습니다. 정의당이 하라 그러면 무조건 다 되고 정의당이 하지 말라 그러면 무조건 다 안 되는, 야, 정의당이 드디어 이제 청와대와
예. 예. 이거는 예, 그 말씀은 정의당을 띄워주는 말씀이세요?
연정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아니면 정의당을 약간 예.
뭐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예, 알겠습니다.
어저께 구국을 말씀하셨는데 공직에 출사표를 던지는 구국 전부 다 사실 그 대목에서 전부 정말 뭐 기함을 금치 못했는데 사실 오늘의 사태는 구국을, 정말 구국의 사태입니다.
예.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왜? 지금 만약에 정말로 박기영 본부장이 계속 갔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연구 윤리 정말 또 다시 땅에 떨어지고요. 과학자들의 과학의 어떤 뭐 이 20조에 대한 어떤 분배 그것도 사실은 담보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러므로 잘하셨습니다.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예.
끝.
김영주.
예, 어쨌든 사실은 이미 다 그런 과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박기영 보좌관을 본부장으로 앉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말하자면 문재인 정부의 어떤 인사풀이 너무 협소했다라는 것을 단정하는 것이라서 아쉽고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또 하나 더 다른 차원에서 짚고 싶은 것은 황우석 박사의 연구 그 이후와 조금 더 말하자면 교정되고 좀 차분한 논의가 필요했던 거 아닌가, 그런 아쉬움은 분명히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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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박기영 과기혁신본부장이 과학계 거센 반발 속에 자진 사퇴했습니다. 인사책임 후폭풍은 분명히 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갑니다.
때문에 청와대에서 과학기술을 총괄한 사람으로서 전적으로 책임을 통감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특히 황우석 박사의 그 사이언스지 논문에 공저자로 들어가게 된 것은 제가 신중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좀 더 신중했어야 한다는 그런 후회와 함께 그렇지 못한 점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박기영 과학혁신본부장은 황우석 교수 사건 당시 과기보좌관이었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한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지고 과기보좌관직에서 물러난 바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IT 분야와 과학기술 분야의 국가 경쟁력은 참여정부 시절 가장 높았습니다. 그 점에서 박기영 과학기술보좌관은 공도 있었습니다. 그의 과와 함께 공도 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도 못하고 그러면 박기영 전 보좌관을 본부장으로 임명한 것인가? 인사 책임 논란도 또 불거지겠군요. 우리 박상민 박사님 얘기 좀 듣겠습니다.
저는 이 박기영 사퇴 늦었습니다. 좀 빨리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본인이 청와대에서 제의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접었어야죠. 어제 청와대 발표는 밀어붙이려고 그러는데 워낙 반발이 거세고 내부적으로도 여당에서도 반발이 나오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은 사퇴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 인사의 최악의 인사였습니다.
예.
자, 과와 공을 적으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과는 제가 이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태산입니다. 과는 태산입니다. 태산. 과학기술 혁신의 대상입니다. 대상. 혁신의 주체가 아니라 대상. 그런데 공은요. 공은 조금 적어놔서 공은 별로 없습니다.
예.
티끌만큼 있습니다. 그렇다고 얘기하면은 본인부터 사양을 했어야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예.
저는 공은 잘 모르겠고 일단 <laughs> 과만.
다들 공은 잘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여기 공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좀 비춰주세요. 이렇게 많이 적혀져 있어요, 공이.
근데 제가 되게 추상적이고 저건 사실 그때 있었던 모든 인사들에게 해당되는 거라 본인에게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줄 잘 쓴 게 공이라니까.
제가
이 박기영 과기혁신본부장 얘기를 하고 있는 사이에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박기영 본부장이 자진 사퇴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르면 주말쯤에 사퇴할 것이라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저녁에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이미 질문이 주어져서 다들 글을 쓰시긴 했는데 예, 뭐 자진 사퇴했으니까요. 자진 사퇴한 부분까지 감안해서 짧게 좀 듣겠습니다. 차명진 의원부터 좀 듣겠습니다.
네, 이게 박기영 전 본부장의 공과 과에 대해서는 다른 분도 다 아실 거예요.
빠릅니다. 벌써 전자를 붙이시는군요. 예.
공은 줄을 잘 섰고 과는 줄기세포 사태.
예.
그런데 이분이 거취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지금 발표 나기 전에 제가 이걸 그렸는데 그 위에서 미리 올라와 있는 탁 아무개 씨가 손을 내밉니다. 이 손을 내미는 이유는 잡아주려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밀어내려고 그러는 걸까요? 밀어낸 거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어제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공도 있다라는 부연 설명을 할 때만 하더라도 그냥 안고 가겠다는 게 아닌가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명예로운 퇴진을 위해서 판을 깔아준 거 아니라는 시각도 좀 있었어요.
그 공과를 얘기하기 전에 인사로 국민들한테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
예.
그 죄송한 주체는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인사로 지금 국민들한테 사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박기영 전 본부장을 뭔가 체면 좀 세워줘서 자기 해명도 하고 나가기 위한 방안이다. 그렇게 먹고 저는 뭐 빠를수록 좋다고는 했는데 지금 공헌론은 잘 모르겠고 과로 따지면은 그동안 이 정부에서 물러난 장관급이 2명 아닙니까?
예. 예.
안경환, 조대엽. 조대엽 전 노동부 장관 후보자는 음주운전으로 물러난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음주운전. 그게 제일 컸어요. 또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는 뭡니까? 그 허위로 결혼신고한 거.
예.
본인의 동의를 안 그것보다 지금 이 물러난 박 본부장의 허물이 엄청나게 크죠.
예.
차관급이니까 인사청문회를 안 거쳤을 뿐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물러나야 하는 것이죠.
예.
그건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도 당연히 물러나야 하는 거고 이런 인사에 대해서 뭐 자잘못을 꼭 따질 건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책임을 좀 져줘야 합니다.
예. 과학계의 생각보다도 강한 반발, 이걸 미처 자, 박기영 과기혁신본부장의 임명을 놓고선요, 과학계 또 야당, 청와대 여러 논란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공도 있고 과도 있다, 같이 좀 봐달라라고 청와대가 어제 해명, 설명까지 내놨습니다마는 여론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IT 과학기술 최고로 만든 공도 평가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마는 황우석 사태와 관련돼서 여전히 과가 더 크다라는 주장이 많이 있습니다. 공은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과에 관련돼서도 역시 이제 황우석 사태에 책임이 있는데 어떻게 그것이 벌써 잊혀지고 다시 과기혁신본부장이 될 수 있느냐라는 반론이 있습니다. 서울대 교수들이 집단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한국 과학계에 대한 모독이다 이런 얘기를 해놓고요. 국민의당에서는 박기영 공이 있다면 최순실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손혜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쯤 되면은 박기영 본부장이 알아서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서 오늘 석간신문에는 주말쯤에 박기영 본부장이 스스로 자진 사퇴할 것이라는 기사도 좀 실려 있습니다.
자, 관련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황우석 박사 사건은 국민에게 실망과 충격을 안겨주었고 과학기술인들에게도 큰 좌절을 느끼게 한 사건이었기